Minsan sa imong kuan. Minsan.
와.
Why? Can I poop there?
The original price of here 봐.
What?
16 million.
Wow.
와.
Wow. Like someone living here already?
Oh, already live. But now voila. 마치 자기 집인 것 마냥 포즈 취하는 건 선수다.
Wow.
어우, scary.
Wow, nice.
필리핀 세부의 4억짜리 condo 수준. 째까니도 신발 벗어야죠. 째까니 신발 벗어. 왜, 은지씨 살고 싶어요? 15년 전 한국 부자가 사서 소유하고 있는 condo.
What's this other?
아들. 응. 오, 무서워. 오, 오, very scary. 와, 진짜 무섭다. 너무 무섭다.
Hindi. Hindi, hindi. Mama, mama, mama. Mama. Hindi.
안 무서워요? 아이고, 무서운 게 없어요. 손 잡으세요. 와, 이거 무섭다. 진짜 무섭다. 야, 진짜 이렇게 높은 데 올라와 본 지 오랜만이다. 해롤드 watch. 끝장나는 view. 건너편은 새로 짓고 있는 아얄라 쇼핑센터. 저 멀리 바다랑 세부 본섬의 경치가 끝내준다. 막탄섬 전체와 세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view. 해롤드는 무섭지도 않나 보다.
딱 보니 옆 발코니는 아직 입주하지 않은 빈 방인 것 같다. 지금 들어와 있는 condo는 타일까지 새로 깔았다. 외벽에 돌출형으로 나있는 발코니라서 더 무서운 곳. 다리가 후달거린다.
Rodeng, rodeng. Iro, iro, iro. Iro deng. Wow.
가구들은 보아하니 전부 주문 제작. 응? 이거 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지? 낡아서 그런가? 아! 와, 째깐이 똑똑하네요. 이렇게 빼서 이렇게 받쳐두면 와, 책상 평평해졌다. 아주 골동품이구만. 손조심. Master bedroom, 안방의 욕실. 어떻게 욕실 사이즈가 우리 집 작은 방보다 더 클까?
Aron ayo kusang bata dira ah, matawag.
다 사람. TV도 있네. 다른 것보다 view가 끝장나는 곳. movenpick 리조트에 속해 있는 만큼 movenpick 리조트의 수영장과 beach를 이용할 수 있는 condo다. Two bedroom에다가 넓은 거실이랑 화장실 2개까지 있으면 2억 정도면 나쁘지 않은 가격 같기도 하다. 이 정도 날씨면 찜통이어야 되는데 높이가 높아서 그런지 그렇게 덥지 않다. 문만 열어놓으면 에어컨 없이도 살 수 있는 집. 와, 반질반질하다. 이거 한 장 가격이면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집 전체 바닥을 저렴한 타일로 깔 수 있을 것 같다. 아주 매끄러운 대리석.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리조트에 놀러 온 줄 아는 째까니. 우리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집에 갈 거예요. 여기 잠깐 구경만 했어요. <laughs> 에어컨이에요. 에어컨이에요. 뭐라고요?
Let's go.
어떻게? 몇 년 전에는 엄청 비쌌을 법한 LCD TV. 겁나 두껍다. 지금 보니 고대 유물처럼 보인다. 그래도 그때 당시에는 최첨단이었을 텐데 이렇게 두꺼운 LCD TV가 있다니. 못 올라가요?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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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됐다. 아이, 발이 까매졌네. 아이, 이거 바닥 지저분하구나. 밟으세요. 에이? 에이? <laughs>
Diba?
그러네.
That's so clear, diba? Because of the haze.
원래는 view가 더 좋지만 요즘 세부 하늘이 엄청나게 뿌옇다.
Looks like smoke ba around, diba?
뉴스에 의하면 인도네시아 쪽에 큰 불이 났다고 한다. 그 불난 연기가 필리핀 세부까지 전해진 것.
There.
며칠이 지나야 제대로 맑은 하늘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다.
Oh, diba there? Oh, there. Worst.
온섬 전체가 불난 것 같은 상황. 연기가 가득 차 있다.
What?
You want to live in here?
Ne.
You know how much the price here?
14 million. 16 million.
But they now sale only 9 million.
9 million. Okay, bye, hey. I have 9 pesos.
아, 9 페소 있어요? 와. 새 집 파는 가격이 원래 4억이지만 현재 집주인은 급하게 2억 좀 넘는 가격에 내놓은 집이다. 아직 집주인의 흔적이 있는 condo. 마치 남의 집에 와서 도둑질하는 느낌이 든다.
작은 방. 눈탱이 밤탱이가 된 째까니.
What is this room?
와, 발코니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발코니가 3개나 되는 꽤 괜찮은 condo. 아담한 공용 화장실. 다용도실인가? 언제적 건지 알 수도 없는 대우 청소기. 처음 보고 스타워즈의 C3포인 줄 알았다. 응? 완전 넓죠, 여기? 이 방은 다용도실 겸 아떼방. 아떼라는 단어는 필리핀에서 언니 또는 가정부라는 뜻이 있다. 역시 비싼 값을 하나보다. 가정부 방인데도 view가 좋다. 와. 연지씨 어떤 방 쓸 거예요?
여기.
거기요? Master bedroom? 해롤드 어디 쓸 거예요? Which room you want?
My guest room.
아, there? 뭐야? Your sister already choose that room. You should choose other room.
He just did the CR this one.
아,
Ito CR na tae, palutaw.
this room? 아, Harold, you want this? Harold, if you stay this room, 째깐 and 새초미 where they stay?
Ah.
응? 아, there 날라? 아, 소파에서 자? <laughs>
No, I open na there. Bugnaw kayo.
아빠가 이런 집 10년 후에 사줄게요. 아, 10년 너무 짧은 것 같은데? 30년 후에 사줄게요. 이제 I buy this house 30 years later.
<laughs> Maybe we get old na.
<laughs> 여기서 줄넘기 해도 되겠다. 운동장이야, 운동장. 안녕! 안녕히 계세요! 바람 때문에 자연방음인지 밑에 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안 쳐다본다. 가자, 연지씨. Let's go home.
맞아.
I feels like I'm gonna cry. I feels like I become street people. 가자.
아, 하나.
가자, 해롤드. 커튼 쳐야지. 안녕. 잠깐의 행복했던 달콤했던 꿈. 오늘도 이렇게 세부의 하루가 간다. 누구세요? 누구세요?
택배 왔어요.
바닥이 왜 이렇게 더러워? 어휴, 어휴. 지프니? movenpick의 오래된 지프니 고장나서 굴리진 않는다. 응? 아니, 다리가 저렇게 길어.
In the building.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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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바다 보니 또 놀러 가고 싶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give me that, give me the ice cream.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give me that, give me the ice cream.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I got
응, circle. Circle. Fly. Which one is fly? This one by here, here. Which one is fly?
here.
I. I 어디 있어요? I.
Papa, I cannot see. This one.
I 어디 있어요? I. I 어떤 거예요?
I cannot see.
빨리. 자, I 있잖아. 해봐. I. 포.
<laughs>
포.
Papa, you're very funny. Are you tiger?
자, 포.
This is Bam Bam.
아, 밤밤이가 이렇게 해줬어요?
Cannot open the door, yo. I do the cannot open.
아, 왜요? 이게 손이 미끌미끌했어요? 그래서 못 열어서 울었어요? 아빠 보고 싶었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도 사랑해요. 러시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